안녕하세요. 문호성 성공대학 네트워크마케팅의 A부터 Z까지 성공가이드 TV 당신을 정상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문호성입니다. 이제 열매를 맺는 과정, 후원의 법칙, 원리 이런 것들 배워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잘 가꿔야 열매가 맺어지는 거죠. 나무를 심는 것까지, 애를 낳는 것까지는 하더라도 결국은 가꾸거나 어떤 이런 그 외세 그 나무도 그렇지 않습니까? 비바람이 와가지고 이제 폭풍이 되면 그냥 싹 다 뽑히잖아요. 뽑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코로나 사태라든지 기타 불가항력적인 사태에 뿌리를 깊게 내려면 후원의 원칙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내가 리더라면, 자, 여기 내가 리더라면요, 그죠? 어떻게 해요? 내 파트너에게 후원할 줄 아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러면 후원할 줄 아는 능력은 뭐고 이 후원의 원칙은 뭐냐 이게, 그죠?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폰서와 파트너의 관계가 이제 아까 이 인간관계가 신뢰관계가 쌓으려면 결국은 파트너가 누군가 모셔왔을 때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분처럼 설명을 해줘야 돼요. 딱 이렇게 파워포인트 띄워서, 이게 안 되더라도 어떻게 해요? 1대1이라도 제품이라든지 이런 거 써본 거, 이 새롭게 오시는 분들을 이해하고 설득할 수 있는 그걸 해야 됩니다. 결국은 설득의 대가가 되셔야 돼요. 근데 다 못하니까 그것을 할 수 있는 스폰서랑 같이 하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도 원칙은 이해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바로 후원의 3대 원칙 제가 정한 겁니다. 뭐 이건 책에 있는 건 아니고 해보니까 경험상. 일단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이 처음에 네트워크를 한 2, 3년 하신 분들, 특히 이제 뭐 한 4, 5년 좀 이렇게 해서 리더가 되신 분들은 좀 지고 이기는 법을 못 배워요. 그러니까 막 이기려고 들어요. 이기려고 자기가 막 이렇게 그 열정이 넘치는 건 좋은데, 이기려고 하다 보면 실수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원하다 보면요, 인정의 법칙을 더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인정의 법칙 뭐냐면 모든 사람들을 만나서 어떻게 그 사람들이 참 바보 같은 짓, 자, 깝깝한 것을 하더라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고 이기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지고 이기는 법. 그러니까 아주 그냥 내가 논리적으로 바짝 대들어서 이겨봤자 결국 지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목적은 그 사람이 관심 갖게 되는 거예요. 지금이 아니더라도 어떻게 해요?
관심을 갖고 언젠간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파악을 해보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 사람이 해야 될 사람인지, 이 사람은 그냥 소비자로 남아야 될 사람인지, 아니면 적당히 얘기만 끝내서 어떻게 이 분위기를 그냥 모면했다가 다음번에 한번 또 기회를 노리든지. 근데 여기서 이기려고 막 싸우다 보면요, 관계가 깨져버려요. 다음부터 안 만나요. 절대. 그렇기 때문에 인정의 법칙, 첫 번째 인정의 법칙 굉장히 중요하고요. 인정하려면 어떻게 10인 10색, 사람이 다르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후원하셔야 되는 겁니다. 10인 10색이요. 사람은 뭐 다 같지 않아요. 성격적으로 멜랑콜릭, 뭐 콜레릭, 그 다음에 sanguine, phlegmatic 이렇게 하듯이, 또 머리형, 그 다음에 가슴형, 장형이 있듯이 MBTI로는 16가지 또 타입으로 나누듯이 각각 나눠져 있습니다. 어쨌든 사람마다 10인 10색입니다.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그냥 다른 겁니다. 이 다름을 인정하고 맞춤형으로 그 사람한테 후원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타입인지, 그죠? 그걸 먼저 파악을 하시는 거예요. 초전에 딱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걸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나기 전에 좀 상대방 초대하는 사람에 대해서 정보를 받는 게 좋습니다. 어떤 타입인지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세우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상대방의 가치관을 무조건 인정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종교적 문제 가지고 싸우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기독교관이 이제 특히 하는 사람들은 막 불교 만나는 사람을 만나면 비즈니스 측면보다도 이게 전도하려고 그래요. <laughs> 그러면 실수하는 거거든요. 상대방의 가치관을 먼저 인정하자. 두 번째, 상대방의 관심에 질문하라. 상대방의 관심사에 맞춰서 대화를 해나가는 겁니다. 관심사. 이 사람이 어떤 데 관심이냐, 육아에 관심이 있는지 돈을 버는 거 관심인지 거기에 맞춰서 질문하는 것. 그 다음에 상대방의 단점도 장점으로 인정하는 거야. 이게 어렵죠. 예? 상대방의 단점을 어떻게? 장점으로 인정하래요. 장점. <laughs> 아이고. 자, 무슨 얘기냐면 곰보를 보고도요, 보조개로 볼 줄 알아야 돼요. 곰보를. 예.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아, 친구가 많지 않대요. 전달할 사람이 많지 않대요. 사람 굉장히 신중하시는군요. 사람들 만나는 게. 우리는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렇게 신뢰도를 갖고 이렇게 깊게 사귀시는 분들, 우리 사업에는 한두 명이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단점을 장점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돈이 한 푼도 없다. 아, 돈이 없기 때문에 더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돈 많은 사람들은 굳이 이거 뭐 할 필요 있습니까? 그죠? 예. 단점도 인정하는 거예요. 단점도. 예.
자, 후원 시 3대 원칙 중에 이제 두 번째 원칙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눔의 법칙. 너무 중요합니다. 나눔. 나눔과 섬김입니다. 이거는 그냥 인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상대방을 높이는 거고, 내가 절대적으로 이익관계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나누겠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돼야 겸손히 섬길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자, 저는 이 네트워크 방식에서 항상 저는 제가 나눔의 법칙의 어떤 비율을 갖다가 제가 스스로 합니다. 51대 49를 만들었습니다. 51대 49의 법칙입니다. 상대방한테 1% 양보하는 겁니다. 상대방에 1% 양보하는 겁니다. 근데 1% 양보하면요, 어떻게요? 어떨까요? 마음을 50%, 90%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인 어떤 돈 관계는요, 1% 양보하는 겁니다. 그러면 비즈니스 관계 오래 갑니다. 50대 50이 아닙니다. 내가 1% 양보한다는 마음으로, 파트너한테 1% 양보하는 마음으로, 그죠? 그렇게 해서 후원하는 겁니다. PB 관계나 이런 부분에 분쟁이 됐을 때도, 물건을 또 이렇게 주고받을 때에 대한 부분들을 내가 어떻게 손해본다, 나눈다, 섬긴다, 1% 양보한다, 그 마음으로 하게 되면 실수가 없습니다. 큰 원칙을 정해놓고 하시는 겁니다. 후원의 3대 법칙 중에 두 번째 뭐야? 51대 49, 1% 양보하는 나눔의 법칙, 겸손히 섬기는 마음, 그죠? 그렇게 되면 내 조직이 복제를 하기 시작하면요, 이거는 driving depth, 쉽게 해서 뿌리 내려가는 게 멈추지 않습니다. 지속성을 가질 수 있고 어떻게 해요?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꼭 사업을 갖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아요. 사업을 막 열심히 한 사람한테 그 사람한테만 집중합니다. 다른 사람들 소홀히 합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전체적인 있을 때 티나지 않게끔 하고요. 비즈니스니까 그것은 또 따로 내가 어떤 함께 가야 되는 직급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그때는 어떻게 해요? 협력해서 갈 때 우선순위를 좀 두는 겁니다. 우선순위. 선택과 집중할 때 조금 그거 하는 겁니다. 근데 표시나게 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항상 모두에게는 공평하고 나눈다라는 어떤 이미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나의 이익을 1% 양보하면 파트너 마음을 어떻게 얻게 된다. 그죠? 예, 이겁니다. 여기에서 제가 또 이제 하나의 소유하지 않고 소유하는 법칙과 맞아 떨어진 겁니다. 내 파트너의 꿈을 이뤄주는 거예요. 별장을 갖고 싶은 분한테는 별장을 갖게끔 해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그분이 성공하고 나면 소유하지는 않았지만 내가 별장을 일주일에 한 달에 아니면 1년에 한두 번 이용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그죠? 상대방이 갖고자 하는, 파트너가 갖고자 하는 그 꿈을 이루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을 소유하는 겁니다. 뭐 소유라기보다는 공유라는 어떤 서로 나눔이라는 어떤 그런 부분이 더 낫겠죠. 예. 그리고 마지막 후원의 3대 법칙 중에 바로 균형의 법칙입니다. 이게 너무 파트너만 위한다고 하면 안 되고요. 파트너의 성공을 좀 우선적으로 하는 어떤 행동을 보면서 나도 거기에 맞춰서 해야 됩니다. 이런 분이 있어요. 막 제 파트너 중에서도 엘리는 내 파트너들 먼저 성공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한쪽에다가 막 다 모든 걸 몰아넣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균형을 잡아야 된다. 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균형 잡히지 않으면요, 나중에 스폰서로서 어떤 기타 이제 이게 많이 흔들려집니다. 직급이 서로 어떻게 너무 차이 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스폰서는 스폰서답게, 그죠? 파트너는 파트너답게 하되 스폰서가 어느 정도 그 한 직급 정도는 뭐한데 막 두 직급 정도 이렇게 처지게 되면 이 통제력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그 파트너 입장에서도 그 밑에 있는 파트너들한테 사실 어떤 비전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협력관계나 이런 부분에 독립성을 좀 인정해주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특히 두 줄 마케팅에서는요, 균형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 이제 두 줄 마케팅에서 갈등의 구조가 되는 것이 대실적의 것은 계속 커지는데 소실적만 작아지잖아요. 거기에다 fresh out까지 되면 이게 균형에 대한 문제가 점점 심해집니다. 우리 뭐 여기 제가 하고 있는 지쿱은 조금 그런 부분에서 많은 어떤 보완이 돼 있죠. 대실적 fresh out 안 되고 어떻게요? 꼭 직급 마케팅이 아니기 때문에 소실적 대실적 구분하지 않고 원줄 그 다음에 이런 것들 구분 없이 합니다. 근데 다른 데는요, 이 메인줄하고 이게 아닌 게 굉장히 차이납니다. 그래서 좌우의 균형 매출 안 맞춰지고 하면 어떻게요? 힘듭니다. 그래서 모두가 두 줄을 모두가 후원하는 원칙, 이걸 잘 지켜야 됩니다. 이거 안 지켜질 때 조직이 깨집니다. 특히 두 줄. 대실적을 쌩까는 것. 반드시 좌우측이요. 세월 가다 보면 좌우측이 바뀝니다. 저도 그 전사에서 한 3번을 바뀌었어요. 3번. 좌우측이. 그래서 좌우 매출에 대한 균형을 본인 스스로가 철저히 가져가야 돼요. 너무 희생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죠? 그래서 세븐코어를 하라는 거예요. 양쪽에 내가 인원을 배치해서 좌우측에 3명씩 리더 나오도록 내가 초장부터 설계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균형의 법칙. 이게 깨지게 되면요, 내 파트너들도 이 균형을 깨져서 한쪽에 몰빵을 해버리면요, 거기서 리더십이 서로 팀워크가 깨집니다. 그래서 모두 두 줄 한다. 그래서 대서 실적 구분 없이 후원하는 거, 항상 몸과 마음을 다해서 어떻게 아낌없이 아낌없이 후원한다.
몸과 마음입니다. 그렇죠? 마음과 몸과 따로가 아닙니다. 같이. 대실적, 소실적 따로가 아닙니다. 손가락 5개가 어떻게 해요? 다 어떻게? 나한테 소중한 겁니다. 양 팔이, 양다리가 다 중요합니다. 그죠? 대실적이라고 쌩까면 조직 문화 깨집니다. 대실적도 반드시 도와야 됩니다. 100은 아니더라도요. 이 균형을 따지게 되면 저는 대실적에 한 3, 소실적에 7, 요 정도가 딱 적당하다고 합니다. 아무리 모아도 2대 8 정도. 근데 빵 대 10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쌩까고. 그러면 큰, 큰 성공을 할 수 없다라는 거 명심하십시오. 그래서 후원의 3대 원칙 한번 정리해 볼까요? 뭐였죠? 예. 기억 안 나세요? 벌써 다 까먹었나요? 인정의 법칙입니다. 인정의 법칙. 예. 두 번째, 나눔의 법칙입니다. 우리 휴먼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세 번째, 균형의 법칙입니다. 특히 바이너리 부분, 편중 없이 좌우측의 균형이 왔다리 갔다리, 그죠? 대실적에 3을 했다가 소실적 7 키우다가 또 균형이 맞으면 어떻게? 또 5대 5로, 6대 4로, 7대 3으로 이렇게 비율을 갖다가 움직여 가면서 균형을 잡아가는 것. 저는 항상 그렇게 해서 좌우측 매출을 항상 그래도 맞춰 나갔습니다. 진짜 대단한 그런 제가 결과를 만든 적도 있거든요. 밸런스가 딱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실질적인 돈이 되려면 이 균형의 법칙까지 잘 후원의 3원칙을 잘 지켜서 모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